몇 시야? 3시? 길이 맥히니까 낙지 잡아갖고만 또 팔로 가려고 그냥 엄마 밥도 못 먹고 또 혼나게 가야 돼요, 팔로.
길이 생겼을 때 움직이셔야 되니까.
그럼 길이 생겼을 때 이제 갔다 와야 되니까. 밥을 빨리 갔다 와야 되는데?
빨리 갔다 와야 되겠네.
그럼 우리 차로 가셔야지. 예?
예.
차 타셔.
야, 뭘 금방 들어오네?
아, 빨리 갔다 와야 되겠다. 아, 밥을 해 먹으면
덩달아 마음이 급해집니다.
우리 차 타죠, 우리 차.
나 타요.
여기 타고 가고 말어.
예, 예.
예. 갔다 얼른 와야 되니까.
때를 놓치면 큰일.
항상 급하시겠어요, 이렇게 보면.
마음이 항상 고파죠. 그냥 이렇게.
돼요, 여기.
걔 갖다 오면 이걸 갖다 또 낙지를 팔아야 되잖아. 살라놓지 못하고 팔려면.
겨울은 더군다나 해가 짧아가지고, 낮이 짧아가지고, 밤은 길고, 그 뭐 해볼 게 없어, 낮에는.
이렇게 바다 갔다 오면 하루 다 가는 거죠, 뭐. 빨라져도 좋은데.
영흥도에서 횟집을 한다는 아들네로 급히 향하시는데요. 이 길이 막히면 집을 목전에 두고도 남의 집 신세를 져야 한다고 합니다.